사람은 첫째로 한울을 공경하지 아니치 못할지니 이것이 돌아가신 스승님께서 처음 밝히신 도법이라. 한울을 공경하는 원리를 모르는 사람은 진리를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니 왜 그러냐 하면 한울은 진리의 중심을 잡은 것이므로써이다. 그러나 한울을 공경함은 결단코 빈공중을 향하여 상제를 공경한다는 것이 아니요. 내 마음을 공경함이 곧 한울을 공경하는 도를 바르게 아는 길이니 내 마음을 공경치 않는 것이 곧 천지를 공경치 않는 것이라. 함은 이를 이름이었다. 사람은 한울을 공경함으로써 자기의 영원한 생명을 알게 될 것이요. 한울을 공경함으로써 모든 사람과 만물이 다 나의 동포라는 전체의 진리를 깨달을 것이요. 한울을 공경함으로써 남을 위하여 희생하는 마음과 세상을 위하여 위무를 다할 마음이 생길 수 있나니, 그러므로 한울을 공경함은 모든 진리의 중심이 되는 부분을 움커잡는 것이니라. 둘째는 사람을 공경함이니 한울을 공경함은 사람을 공경하는 행위에 의지하여 사실로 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니라. 한울만 공경하고 사람을 공경함이 없으면 이는 농사의 이치는 알되 실지로 종자를 땅에 뿌리지 않는 행위와 같으니 도 닦는 사람이 사람을 섬기되 한울과 같이 한 후에야 처음으로 바르게 도를 실행하는 사람이니라. 도인집에 사람이 오거든 사람이 왔다 이르지 말고 한울님이 강림하셨다 이르라 하셨으니 사람을 공경치 아니하고 귀신을 공경하여 무슨 실효가 있겠느냐. 어리석은 풍속의 귀신을 공경할 줄은 알되 사람은 천대하나니 이것은 죽은 부모의 혼은 공경하되 산 부모는 천대함과 같으니라. 한울이 사람을 떠나 따로 있지 않는지라. 사람을 버리고 한울을 공경한다는 것은 물을 버리고 해가를 구하는 자와 같으니라. 셋째는 물건을 공경함이니 사람은 사람을 공경함으로써 도덕의 최고경지가 되지 못하고 나아가 물건을 공경함에까지 이르러야 천지기와의 덕에 합일될 수 있느니라. 사람은 첫째로 한울을 공경하지 아니치 못할지니 이것이 돌아가신 스승님께서 처음 밝히신 도법이라.